안녕하십니까. 제가 이 정역 성지 신청을 한 이승수라고 합니다. 그 옆에서 같이 도와주면서 얘기하실 분이 김용국 선생님입니다. 저희가 문화재를 신청하면서 갈 그곳이 바로 계룡산에서 용처럼 나온 향적산이라는 곳입니다. 그 향적산 국사봉이라는 곳인데 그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이게 보시면은 사람이 등산하는 모양이 있는데 그곳이 바로 국사봉입니다. 말 그대로 한자 그대로 국가의 스승이 나온다는 그런 산인 봉우리입니다. 그 밑에 향적산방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 밑에 거북바위, 용바위, 그리고 암천수가 흐르는데 그것이 바로 하도와 낙서의 모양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하도와 낙서라는 것은 우리 한민족이 단군 할아버지 자손이 듯이 동양학은 하도와 낙서를 뿌리를 가지고 나왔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하도와 낙서는 일반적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이 때가 돼서 그 우주의 상이 이렇다는 것을 알려주는 그런 하나의 신물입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서 얘기하다 보면 자꾸 신이라든지 하늘이라든지 이런 얘기를 쓸 것인데 그것은 일단 어떠한 종교하고도 관계가 없습니다. 그냥 우리가 홍익인간 하면은 하늘에서 이롭게 하듯이 이런 식으로 쓰듯이 그냥 우리 동양에서 일반적인 그냥 하늘, 우리 동양에서는 일반적인 그냥 신이라고 얘기를 지칭하고 쓸 것이니까 뭐 다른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내려온 그 때가 되어야지 하늘에서 하도라든지 그런 낙서라든지 신물이 내려오는데 실제적으로 이 향적산에 가면은 거북바위라든지 용바위라든지 그런 암천수라든지 이런 실제적인 우리가 공부해와 동양에서 공부한 그 신물이 하늘에서 그대로 내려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입증시키고 그것을 보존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오늘날 이 문화재로서 신청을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갈 곳이 요 국사봉입니다. 그래서 이따 그 국사봉 들어가는 입구가 향한리라는 곳입니다. 향자는 그 향기할 때 향자인데 향이 땀나듯이 나온다는 동네 이름입니다. 그런 향이라는 것은 동양학적으로 그 토를 얘기합니다. 그 가운데 그 중토가 바로 그 향인데 그러한 그 중심이 되는 그 향기가 나오는 그 입구에 가서 다시 한번 찍으면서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이따가 뵙겠습니다.
자, 지나가다가 그 향안에 가기 전에 그 국사봉 정체를 그 멀리서 한번 좋은 경치가 있기 때문에 멀리서 국사봉을 한번 찍고 어디쯤인지 대략 알려주기 위해서 지금 잠시 차에서 내렸습니다. 저쪽에 가까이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저기 멀리 보시면은 철탑이 있지 않습니까? 예, 철탑으로 좀만 잡아보겠습니다. 예, 여기 철탑이요. 그 철탑 밑에 보시면은 오른쪽으로 골짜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 골짜기에 그 골짜기 있는 그 부분이요. 거기에서 약간 골짜기로 내려와서 약간 좌측입니다. 그러니까 크게 봐서 그 철탑 바로 밑에가 바로 그 저희가 얘기하는 정역 성지입니다. 그 자리에 바로 그 용바위하고 그 거북바위하고 그 암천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그 밑에가 바로 요 향안인데 그 밑부분에 가서 다시 하겠습니다. 자, 위에 보시면 철탑 보이시죠? 그 위로 그 산봉우리를 두 개를 이렇게 넘어오면은 우측으로 이렇게 평평한 곳이 시작되는 곳이 있습니다. 그 평평하게 시작되는 그 골짜기에서
고기각이라.
좌측으로 대각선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그 부분에 그 정역 성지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 보시면은 여기 절이 보이는데 그 절이 무상사라는 절인데 그 외국 스님들이 와서 그 묵언으로서 수련을 하는 곳입니다. 참 특이한 곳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에서 아마 외국 사람들이 와서 그 수행을 하는 곳은 뭐 얼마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특이한 곳이 요 밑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지금 얘기하는 그 정역 성지를 향해 가는데요. 요 무상사 입구까지 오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무상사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요 앞에 보시는 요 느티나무가 보이고요. 요 큰 길로 이렇게 쭉 오시면요. 무상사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들어가서 저 끝으로 오시면은 저 사람 나옵니다. 그 오시면은 좌측으로 이렇게 돌아가는데 거기 보면 길이 네 갈래 길이 나옵니다. 좌측 길이 그 무상사고요. 그 직진을 하면 바로 그 정역성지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그 올라가는 길에 향적산방이라는 그 간판이 있습니다.
아니, 무상사 뒤편이라.
예, 크게 봐서는 무상사 뒤편에 있는 겁니다. 멀리.
뒤편으로 올라가는 길이요.
예, 뒤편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직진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가시면.
아니요.
아, 그냥 뒤편으로 이제 무상사를 따라서 올라가는 거죠.
무상사 뒤편이. 네, 무상사 뒤편으로 돌아서.
예, 예. 예, 하여튼 무상사를 따라서 그 뒤편으로 따라서 올라가는 겁니다. 예. 보이시는 무상사입니다. 그래서 혹시 택시를 타고 오시면은 그 무상사라 그러면은 뭐 이 계룡시에서는 다 압니다. 예. 다시 그 입구에서 한번 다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자, 이게 무상사입니다. 무상사 지금 입구에 왔습니다. 무상사 입구에 보시면 이렇게 길이 네 갈래로 갈라집니다. 요 무상사 타고 가는 지금 제가 앞에 보이는 그 정확한 그 앞부분이요. 그 앞부분으로 올라가는 것이 그 지금 저희가 가는 계룡산 가는 그 목표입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온 중에서 계룡역에서 그 향안리 무상사로 오자 그러면은 뭐 모르는 사람 없이 다 옵니다. 그리고 거기서 그 부분에 오면은 바로 이 자리에 올 겁니다. 이 자리에서 그 제가 지금 보이는 그 정면에 보이는 그 길로 올라갑니다.
무상사 절을 돌아서
예, 무상사 절을 타고 올라가는 겁니다. 돌아서 타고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길만 요 길만 제대로 찾으면 다른 길은 뭐 어려운 길이 하나도 없다고 봅니다. 예, 올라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자, 이곳이 그 무상사입니다. 무상사 다시 입구에서 다시 찍고 있습니다. 무상사 입구에 오면요, 그 무상사를 끼고 가는 길이